아니, 요새 그게 없네. 내 남편 조지는 너무 신경 쓰지 말거라.
뭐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 친절하지 않은 정도가 아닌데.
욕을 하시던데요?
과연 어떨까? 티비를 가리고 말을 걸면. 오, 뭐야. 흐름 또 침울한 하루가 되겠군.
뭐랬어, 방금? 아,
와, 점점 온화해지시는데, 지금?
그러게. 호감도 올라가고 있는 거 아니야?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말 걸어갖고.
몇 번 욕, 욕 먹고도 가만히 있어서인가? 나 트레일러 안 뒤적거리는데?
이 아줌마가 좀 더 싸가지 없어졌는데.
그러니까, 나 이렇게 집은 왔다 갔다 해도 물건 훔쳐간 적 없는데. 아무도 없을 때 풀어주고. 아니, 없어, 이제.
그러네.
템, 템 뭐해? 아, 진짜. 혼자서 악기 연습하고 있네. 아니, 호감도 어떻게 올리지? 선물도 줄 수 있어요? 선물 못 주는 것 같은데.
네, 선물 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떻게요?
템 든 채로 좌클릭하면 됨.
어,
그거 들고 해봐요. 아까 누구 나와 있지 않았나?
할, 어르신들이 이런 과일 좋아하니까 할배한테 줘봐야겠다.
없는데요, 루이스?
아니, 루이스 말고 여기 할배, 할배.
아, 조지.
나 왠지 조지한테 호감도 올리고 싶- 조지 호감도 올리고. <laughs>
끔찍하다는데요, 유키씨?
와, 와, 뭐야. 보, 아, 할머니?
끔찍하네요.
네.
할머니도 싫어하시는데?
아, 아, 죄송합니다. 아, 할머니가.
어르신들이 안 좋아하잖아.
아, 할머니가 싫어할 정도면 많이 다 했네. 아, 죄송합니다.
완전 헛다리 짚혔네. 쟤나 주자, 쟤.
아, 얘도 싫어할 것 같은데?
빨리 달려.
야, 가지마! 안 돼! 아, 너무하네.
까비.
이거 내가, 내가 수확한 농작물을 줘봐야 나중에.
정성.
영상을 보여줘야겠어. 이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요, 필요, 가는 길에 막, 막아, 막아주겠지, 알아서. <laughs> 갑시다. 야, 동선 좀 보자. 나와봐봐. 아, 생태계 참 좋지. 이, 이 생태계에서 뽑은 과일인데 한번. 오, 뭐, 뭐야, 뭐야.
오, 마음에 들어한다.
아, 이 자식 아주. 좋- 그럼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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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도 한번 이거, 같, 같이 사니까 얘도 좋아하지 않을까? 어?
싫어하는 것 같은데?
왜 물음표지?
마음에 안 드나 봄.
아,
어, 다 집었다.
잠깐만, 여기 이제 이거 어차피 뽑힐 거니까. 그건 가, <laughs> 내가 내가 불편할 것 같은데 나중에.
그니까. 지나다니기 불편하게 했네.
오, 오케이. 친구도 없는 법. 어,
어, 아, 이거 마지막 날이래.
어, 가야겠다. 스트로베리 있어. 가면서 먹어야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체력도 올려주잖아요. 아, 이거 적당히만 먹어야겠다.
네.
안에서 마, 마쿠 또 먹어야 되니까. 하나, 어이, 왜 안다? 뭐지?
어,
아, 가- 내가 구해줄게. 아, 구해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글씨 거기 발밑에 몸 나오거든요?
아니, 내가 구해줬는데 제가 때렸어요. 네, 봐주면서 해줘야 돼요.
어허,
어, 이거 뭐야?
풀떼기임 그냥.
아, 아, <laughs> 뭐야. 그냥 풀떼기였네. 어, 이거 뭔가 있는데?
그거 그냥 돌입니다.
아, 어, 있긴 있네요, 돌멩이가. 어, 뭐야, 얘는 한 방에 안 죽네? 오, 겁나 아픈데, 얘네? 오! 오! 계속 나온다. 이거, 티키타카를 잘해야 되네. 오, 살려줘!
죽었네?
살려줘! 죄송해요. <laughs> 씨발, 겁나 아픈데? 나 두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어,
이거요?
네.
아, 이게 굴이에요? 어! 티키타카. 아, 그렇지, 이거지.
다 왔다.
맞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다음부터.
잘해보세요, 유기씨. 죽지 말고.
아, 아, 어, 오케이.
<laughs>
죽으면 어떻게 돼요? 그냥 의사한테 돈 뜯겨요?
죽으면? 네.
아, 이거 돈 뜯기면 안 되는데, 지금은? 지금은 좀 곤란한데.
쟤 잡으면 길 열릴 수도 있어요, 이거.
이거,
안 열렸네. 어,
아, 온다. 티키타카. 아, 어, 한 마리 더, 아! 밑에, 위에, 밑에. 아, 아!
도망가.
아, 살려줘! 아, 미안해.
음식 먹어, 음식 먹어.
아, 아, 제발.
갖고 있던 거 잃어버리지 않나, 이거?
아, 아, 진짜.
미스터 큐?
X 눌러요, 이거?
네. 일어나. <laughs>
아, 사백 골드. 아니, 노, 검, 사백 골드에다가 저거 하면 한 육백 골드 잃었네.
검.
지금까지. 그거 자잘한 것들도 녹슨검하고 다시 사야 되잖아요.
아, 맞아요.
야, 좀 나와줄래? 호미 숙련도, 물뿌리개 숙련도. 어, 좋아, 좋아. 아, 감자 시원하게 뽑는다잉.
걔는 파스닙.
아, 구리 주개 하나, 철 주개 하나. 구리 주개 어떻게 만들지?
용광로부터 만들어야죠.
아, 구리 광석 스무 개, 돌 스물다섯 개? 나 구리 광석 다 잃어버린 것 같은데, 지금.
네, 아까 잃어버렸어요.
아! 구리 광석 스무 개. 어, 아, 일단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용광로.
갖다 버린 줄.
아, 설마요? 그럴 리가 있나. 용광로를 여기, 이거? 아, 모험가 길드 가보자. 아니, 나 억울해. 나는 잘했는데.
도끼도는 왜 못 잡지? 도끼도도 잡게 해주지. 네. 이 노, 숙자형님한테도 엄도를 줘야 되나? 이 아이씨는 아무거나 주면 다 좋아할 것 같은데. 아, 줄게. 아주 좋은 선물이야. 고맙네.
그러네. 고맙다 하네.
<laughs> 숙자형님, 역시. 아, 두 시부터였는데? 아.